국민의힘 부동산 투기조사 특별위원회입니다. 성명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삼 기 신도시 부동산 투기 사태에 대하여 온 국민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 정부가 스물다섯 번의 부동산 정책을 내놓, 내놓는 동안 서울 아파트값은 사 년간 칠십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그러는 사이 이 정부의 공무원과 공공기관 임직원들은 비공개 내부 정보를 이용하여 개발 예정지에 땅 투기를 해 천문학적인 시세 차익을 가져가고 있, 있습니다. 내 집 하나 가지고 싶다는 국민의 꿈을 꺾어버린 정부에서 이러한 일이 발생한 데 대해서 국민적 공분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민이 분노하는 것은 정부가 이 사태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수사의 대상이 되어야 할 국토부가 주축이 되고 검찰과 감사원은 배제하였습니다. 고양이한테 생선을 맡긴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적당히 엘에이치 직원 손에서 꼬리를 자르고 정권 차원으로 사태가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한 셀프 조사이자 면죄부 수사입니다. 우선적으로 국토부를 합동조사단에서 제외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안을 조사가 아닌 수사 대상으로 전환할 것을 요구합니다. 이번 사건이야말로 대형 부패 경제범죄로서 수사 경험이 축적된 검찰의 수사 역량이 절실합니다. 이러려고 검경 수사권 조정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었는가 의심스럽습니다. 이미 민주당 현역 국회의원 직계가족이 삼 기 신도시 인근 부지인 광명 땅을 매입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지금 불거진 엘에이치 직원에 한정하지 말고 조사가 아니라 수사를 하다 보면 고위공직자 연루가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건이 검찰의 수사 영역이 아니라고 단정짓지 말고 검찰이 직접 수사에 나설 것을 문재인 대통령께서 지시하여야만 합니다. 검경 수사권 조정 때문에 안 된다고 핑계를 댈 것이라면 당장이라도 대통령령을 개정하면 됩니다. 검찰이 제한적으로 수사할 수 있는 육 대 중요 범죄는 법률이 아니라 검사의 수사 개시 범죄 범위에 관한 규정이라는 대통령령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를 개정해서 정부의 중요 정책 수립에 관한 규정 비리로서 사회적 이목이 집중되는 사건을 검찰이 직접 수사 대상으로 포함시킬 것을 요구합니다. 대통령의 의지만 있다면 당장 할 수 있는 일입니다. <clears throat> 국토부와 엘에이치 직원만 조사하는 지금의 방식에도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진짜 투기하는 사람은 차명을 한다는 것이 국민의 상식입니다. 지금의 방식으로 차명 거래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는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자신이나 가족 명의로 투기한 잔챙이들만 잡고 끝내겠다는 의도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또한 투기가 의심되는 사람을 전수조사하는 것이 아니라 신도시 개발과 관련하여 돈 되는 땅을 전수조사하고 매입자금을 따라가야 합니다. 삼 기 신도시 육개미 대규모 택지개발 부지 전체를 조사가 아닌 수사 대상으로 확대를 하고 이들 인근 부지까지 수사해야 합니다. 실제 수용으로 인한 보상보다 인근 부지 투자로 인한 장기적 이익이 크기 때문에 진짜 투기꾼들은 거기에 있다는 것이 상식입니다. 정부가 조만간 일 차 조사 결과를 발표하겠다고 합니다. 그동안 불리한 일만 발생하면 과거 정부의 책임을 뒤집어 씌우던 문재인 정부의 행태를 볼 때 과거 정부를 언급하며 물타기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과거 정부의 책임을 미루고 자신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올 때까지 조사 대상을 입맛에 맞게 게리맨더링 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 사건을 정치적으로 악용하고 싶다면 얼마든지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부 합동조사단의 현재 인력으로는 삼 기 신도시 조성과 관련된 최근의 부동산 투기 사건을 제대로 조사하기 부족합니다. 자신이 있다면 모든 것을 명명백백히 조사를 하십시오. 국민께서 판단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 사건에 대한 국민적 공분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직시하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국민의힘 부동산 조사, 부동산 투기 조사 특위는 국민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토부, 엘에이치, 에스에이치, 지에이치, 지자체, 지방도시공사는 물론 고위공직자 가족 등 모든 부동산 투기 의혹에 대한 제보를 우리 당 홈페이지를 통해 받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정부 조사와 수사가 제대로 되고 있는지 철저히 감시하여 국민적 의혹이 제대로 해소되도록 하고 이러한 일이 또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대안을 제시하는 역할을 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